게임을 시작합니다.
아원.
체크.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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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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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콜.
자, 삼 보이나요? 오른쪽 아래 하나 있죠? 한 장 남은 거라 뭐.
하.
다이.
다이. 다이.
삼 초 한번 담가줘요.
One pair. Two pair.
야, 텐트로 밀어붙였었어요. 음, 저, 스킨, 어머, 나가버리네.
게임을 시작합니다.
나가버렸어. 아투, 초반 아투.
하프. 콜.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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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하.
콜.
다이. 콜. 체크. 하.
다이.
다이.
어우, 아우토반을 달린 느낌? 그냥 풀 놓고 그냥 달린 느낌? 어, 나름 잘 먹었죠. 아투, 뭐 평범한 아투로 상대패가 뭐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애탄다, 애타.
콜. 합.
하프. 하. 콜.
이분이 애태우는 전문가, 연애 고수, 밀당의 고수. 오른쪽 아랫분은 하프 나올 것 같은데요. 어머, 제일 칭찬했던 학생이 성적표를 개같이 받아왔네.
이거 짭짤한걸요.
어우, 뭐
게임을 시작합니다.
페이스 좋습니다. 좀 괜춘한 페이스예요. 아, 이렇게 갑시다. 하트를 가져가야지.
체크.
패 별로네요.
하프. 콜. 콜.
콜.
이건 죽어도 괜찮은 패 같은데.
쿼터. 콜.
예, 죽어야죠 이거.
콜.
하프 한번 치고 뻥카로 한번 가볼까요? 애들이 지금 대부분 콜만 따라온 애들이 많으니까 왼쪽 아래가 좀 약해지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머, 얘가 세졌네. 갑자기 신흥 강대국이 돼서 돌아왔네요. 음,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콜. 콜. 하프. 콜.
별론데요, 이거. 싹이 안 좋아요. 예, 패가.
하프.
얘는 피해주겠습니다. 피해. 피하라규.
하프. 하프.
오우, 이런 게 볼만하죠. 오, 이런 거 볼만해. 한 번 더 쳐야지.
스트레이트.
아, 기상이 꺾이고 그러면 되냐. 한 번 더 팍 쳐가서 그냥 코피 빵!
작은 판엔 관심.
지갑 빵!
게임을 시작합니다.
크, 패 진짜 그지, 그지 같네요. 아, 안 가겠습니다. 너무 빠진, 이빨 빠진 게 너무 많죠? 자, 이번 또 하프 나오겠죠. 어우, 이 두 분이 호적수네. 머리끄댕이 잡는 데는 두 분이 최적화돼 있어. 손, 손길에 맞게 머리를 길렀어요, 둘이.
다이.
One pair.
플러시.
아우, 뭐 아까 저 위에 분이 플러시도 그러더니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난 다 관심이 있던데.
게임을 시작합니다.
음, 아.
체크.
콜, 하, 콜, 하, 콜, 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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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어우씨, 콜라면 안 되지.
다이.
연서가.
One pair.
연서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칠 원 페어에다가 구를 가져가 줍니다. 다이아로 쭉 갔으면 좋겠는데 안 가네요.
하프, 하,
콜, 콜,
하프,
어, 왜 그래. 어.
다이, 콜, 콜,
콜, 빙,
콜, 콜,
콜, 빙,
다이,
달고 하는 느낌 주려고 그래요.
하프, 다,
아, 얘가 내 무릎을 꿇리네.
뭐.
겸손하게 만들어주네.
게임을 시작합니다.
음.
체크,
하프,
네, 별게 없으니까 안 질러줍니다. 일단
빙,
하프, 다,
패가 너무 안 좋네요.
빙,
하프,
하프 연주자 납시였습니다.
다이, 다이,
One pair.
이야, 하프 연주할 뻔, 할만 했네요. 만두가 맛있, 맛있다고 할만두 하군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하프 칠만두 하군. 갈등, 고민, 번민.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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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이때까지 안 비싸니까 이때까지는.
콜.
어, 이러면 꺾어줘.
콜.
<laughs> 별로야. 하프 나오겠죠?
Die.
네.
이제 제대로 가요.
우리 멍멍이가 이겼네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망망! 망망이 승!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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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빙. Die. 콜.
삥 해놓고 받으면 좀 달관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요. 자, 걸려들었네요.
Die. 트리플. Two pair.
어우, 아니었어? 왜 그랬어 너?
고맙습니다.
음, 그냥 막 느낌대로 수필 썼다고? 손 가는 대로 붓 가는 대로 막 잘했다고. 아, 나무라는 게 아니라 잘했다고.
하.
<clears throat> 어머, 이땐 꺾어줘요. 별로 애들이 세게 나오고 내 패는 별로고. 그러면 한 템포 쉬어가. 고속도로 휴게소 만났잖아. 마지막 휴게소일지도 모르는데 쉬었다 가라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막 힘들지도 않은데 뭐 잘 놀아놓고 쉬었다 가자 이런 사람들, 그거 뭐야? 지금까지 안 쉰 거야? 음, 쉬었다 가자 좋아하는 분들 조심하라 큐.
게임을 시작합니다.
가서 쉬지도 않으면서 뭐 사실. 구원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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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콜.
자, 다 콜라 마시면서 콜콜 거리고 오죠. 이때 이제 얘네 카드가 어떠냐에 따라 어머 이러면 꺾어주면 돼. 오, 붙었어. 내가 안내했어 애들.
Mountain.
야, 팔투로 그냥 야, 심하게 돌려버리네요.
이제 제대로 가요.
잉!
게임을 시작합니다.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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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하프 나오겠죠?
콜. 하프. 콜.
자, 오른쪽 아래도 이게 모양 잘 봐야 됩니다. 저게 만약 어머 어머 얘 제발 저게 떠라 제발. 하프 나와라.
콜. 하프.
얘는 봤죠? 어머. 아씨, 니들 포카도 구경도 안 시켜주고 내가 되게 멀리서 구해온 건데 뭐 구경도 안 시켜주고 나 되게 로스앤젤레스 가서 받아왔단 말이야. 어머, 발음 로스앤젤레스. 로스앤젤레스. 어? Angel, angel이라고도 하고 angel. 영어는 참 웃겨요. 왜, 왜들 이래? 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Die. You are my angel. 옛날엔 이랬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You are my angel. Angel과 절 불국사도 아니고 어? 절 가깝게 발음하더라고. Angel. 음. 자, 올인한 사람은 물러서지 않아요, 절대. 체크밖에 못 때리죠. 돈이 없으니까. 예, 갈등하네요. 예. 어머, 연속 봐라. 안녕. 다음엔 아름다운 삶으로 다시 만나. 아, 빠빠염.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이거 제발 stiff를 한번 가나요? Stiff를 한번 가나요? 안 가네요. 그냥 스트레이트로. 음, 평범타 날려주네요. 아, 일단 콜만 가야 돼. 이거 made 됐어도 냄새 팍팍 내서는 안 돼. 달고 가야지. 삥. 이건, 아, 꼬시는 느낌 너무, 너무 나잖아.
콜.
하프 치고 나와라. 아, 아, hidden이 남아있었구나. 어머나. 자, 삥. 아씨, 또, 또, 기회 줬다. 오케이.
콜. 하.
얘는 뭐 받을 수밖에 없죠. 들어간 돈이 있어서. 아, 잘했어, 잘했어. 고민하잖아. 아, 참, 참, 참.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빡 스트레이트로 가느냐 마냐. 아이고, 고민이다, 고민. 아이, 고민이야.
하프.
오, 뭐 그렇게 세게 나오면 또 너무 막 키울 필요는 없어요. 방아, 봐가면서 키워야지.
Die.
자, 저는 포플이기 때문에 다이아 네 장이기 때문에 그러다 에이스가 one pair가 있기 때문에 아투라도 바라보고. 어, 왜 그랬어? 왜 그랬어? 왜 그런 거야? 내가 가슴이 다 먹먹해진다. 음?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사사텐인데요. 음, 저는 모양을 갖고 볼래요. 어, 모양 네 개.
체크. 콜. 하. 콜. 콜.
고민 고민하지 마.
콜. 하. 다이. 콜.
꾸준히 제가 하프 쳤다는 거를 예, 인식을 줘야 돼요. 헛, 헛장사 안 하려면. 어머.
체크. 하. 다이. 콜. One pair.
이리 와.
플러시.
왜 그랬는지 내 귓가에 살짝 얘기해줘봐. 아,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 말하지 말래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칠 원. 오, 칠봉.
하프. 콜. 하. 콜.
자, 오른쪽 모양 무섭죠? 오.
콜. 콜.
이번 판 누구 하나 암살할 듯한.
하프.
무섭죠? 아, 이거. 이 봉 잡으면 이럴 때 못 죽는다고. 또 잡아돌리면 또 딸려가요. 자, 플러스, 플러스. 빙.
하프.
이 새끼고.
트리플. 마운트.
아, 이놈 새끼 아주 그냥 적금 까먹게 만드네.
게임을 시작합니다.
예. 어, 이것을 이렇게 해보자.
하프.
자,
콜. 콜. 하프.
thank you를 얘가 하네. 오른쪽 제 두 개 들고 하는지 어쩐지.
콜. 체크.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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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콜. 하.
다 먹은 것 같긴 하고요.
다이.
음.
잘 쓰겠습니다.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죠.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 이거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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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
하프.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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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하프.
오, 이렇게 잡아돌리면 죽어줄게요.
콜. 하프. 콜. 콜. 다이. 하프. 콜.
다이. 스트레이트. 트리플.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자, 작은 판에 관심 없어. 나도 이젠 큰 판을 향해 갈 거야. For big ground.
하, 콜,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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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패 별로 안 좋아요. 한 번 더 돌려놓자.
콜, 다이,
다이아 많이 안 보이니까.
콜, 다이.
아이씨.
빙,
얘는 또 하프 나오죠. 오호.
다이.
어, 화날 것 같아. 게임을 시작합니다.
일부러 예, 견제해야지. 음?
하프, 콜, 하, 콜, 하프, 콜, 다이, 콜, 콜, 빙, 콜, 콜, 콜. 다이, 하, 다이, 다이.
어휴, 숨도 안 쉬었잖아 나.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모공도 다 닫혔었어. 긴장해갖고 지금 열려있던 모공이 싹 닫혀있었다. 기 행운의 세븐. 어머.
하프, 콜, 콜, 하프, 하프, 콜,
음. 어머. 아, 짜투라 죽을 수도 없고 말이요.
하프, 콜,
이쯤 되면 덮어주는 게 낫습니다. 뭐 집을 바라보고 못 죽고 그러면 안 됩니다.
빙, 하프, 콜, 투 페어, 플러시.
음, 그렇죠. 음, 우리 멀찌감치 지켜볼 수 있는 편한 느낌 가지게 됐잖아요. 연.
하, 콜, 쿼터,
쿼터 참신해, 참신해.
콜, 하프, 콜,
예, 갑자기 하프를 치고 나온다 이거죠.
콜, 콜,
하프 쳐, 음, 저는 죽고요.
다이, Die.
뭐야?
뭐, 이 정도쯤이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패 진짜 아니네요.
쿼터.
정 떨어지는 패예요.
Die.
콜. 콜.
자, 애들 패턴 읽어놓은 방은 좀 막 쉽게 떠나서는 안 될 것 같은 느낌, 느낌, 느낌.
체크.
Die.
하프. 하프. Die. 콜. 트리플. 풀하우스.
웃어줘 빨리.
작은 판엔 관심 없어요.
연석이 아까 나 약 올렸었어. 빨리 웃어줘.
게임을 시작합니다.
지가 먼저 약 올렸잖아. 자, 알리 독사 뭐 이런 알리 저
Die.
Die. 콜.
팔봉인갑다. 팔봉. 저래도 모질게 나오는 걸 보면
하프. 콜. 체크.
받아줄 거야 난.
콜.
아, 하프 쳤어야 되는데 저 콜인 거 보니까. 아씨, 하프 쳤어야지. 아, 나 그냥 받아줘야겠다 그 말하면서 받아준 건데 제가 체크 콜 했으면 하프 쳤었어야지.
당연히 피할 수
밥통, 어? 전자밥통이냐? 그냥 밥통이냐?
하프.
하프. 콜. 콜. 콜.
하프.
하프.
딱 좋은.
Die.
근데 왜 오른쪽 얘네들이 뭔가 이렇게 샴쌍둥이 같은 느낌을 받지?
Die.
Die.
콜. 빙.
하프.
Die.
후, 잠시 쉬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
자, 오른쪽 개털 만들어줄 거야.
시작합니다.
하프.
다 할게요.
Die.
콜.
하프.
Die. 콜. 콜.
빙.
콜. Die.
아, 요즘에 아주 그냥 미세먼지 많으면 막 몸이 피곤하더라고요. 어디 나갔다 와서 그냥 축 처지는 것이 그냥 이 미세먼지를 그냥 숟가락으로 떠먹는 듯이 요새는 아주 그냥 너무 아, 세진 것 같아요.
One pair. 조금 아쉽게 되네. 게임을 시작합니다.
미세먼지 싫어. 아웃!
하프.
아웃이야. 별로야.
하프.
오, raise 붙는데요?
빙. 콜.
자, 여긴 둘 다 강성이니까 raise 붙어야 정상이죠. Raise half. Half 받아.
Die.
이씨, 좀 재미난 싸움이 되나 했는데.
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하,
Die.
어우, 뭐 여기는 스트레이트 완성된 듯 하고요. 어, 전 짜봉이고, 아, 전 죽겠습니다.
다,
자, 웃어줄 준비. 오른쪽은 스트레이트예요. 스트레이트 밟고 갈 수 있다고 지금 얘 짜봉이었던 것 같아. 고민하잖아. 아니야, 그럼 풀하우스인데 여기서 달고 가는 것 같은데.
스트레이트. Two pair.
어머, 제발.
아,
예, 예, 나와다, 나와다. 판은 다 키웠네, 제가. 뭐하니? 왜 이래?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프.
얘는 진퉁으로 치는 것 같더라고요. 뻥카 잘 안 치는 타입이라.
Die.
One pair.
어머, 그런 놈이었네요. 어머, 그런 애였어요.
뭐, 이 정도쯤이야. 게임을 시작합니다. 하,
하프.
콜.
하,
콜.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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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그, 그렇게 생각하자.
게임을 시작합니다.
체크.
하프.
콜.
콜.
콜. 하프.
Die.
콜.
하프.
하프. 콜.
하프.
콜. Die. 빙.
하프.
콜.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예, 약 올린 값을 보여주겠어.
게임을
그럼 누가 먼저 약 올리래? 짬뽕 나 진짜. 재수탱이.
하프.
자, 하트가 많이 안 보입니다. 예, 세 개면 해볼만 하죠? 제가 보풀이고요.
체크.
하프.
Die.
하프.
콜.
콜.
해볼만 해요. 오케이.
빙.
하프.
여기 받을 것 같아요. 받아라 좀. 맞춰보자. 나도 좀 얘기 좀.
Die.
아, 정말.
당신 하수로군요. 게임을 시작합니다.
음...
하프.
하프.
콜. 하프.
콜.
콜.
하프.
콜. 하프.
오우,
Die.
Die.
무섭게 들어가네.
체크.
또 하프 나오겠지. 한 번 더 감아줘.
콜. 콜. 체크. 콜.
하프.
Die. 콜. 트리플.
아우, 좋습니다. 아우, 아주 멋진.
당신.
어, 짜릿해. 다음 편에서 봐요. 기분 좋아요.